이번 시간에 <clears throat> 덕타일주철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덕타일주철관, 덕타일은 일단 덕타일이라고 나오면은 시꺼먼 강관으로 보시면 됩니다. 시꺼먼, 새까맣다. 지금 이거 내가 빨갛게 칠하고 있는데 이거 빨간 거 아닙니다. 까맣다고 생각하십시오. 까만 덕타일주철관. 덕타일주철관은 철과 탄소 합금입니다. 탄소 합금은 일단 탄소가 들어가면 새까매집니다. 새까맣게 들어가는 게 탄소 합금이고, 탄소 성분이 2% 이상, 2% 이상, 최소 2% 이상, 2% 미만은 강관. 탄소가 들어가면 일단 강도가 조금 증가를 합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렇습니다. 마그네슘, 칼슘 등의 원소를 첨가함으로써 흑연이 구상으로 정출된 것, 흑연이 구상으로 정출된 것. 이게 뭔 말인지 잘 모르겠네. 구상, 구상, 원형, 원형 상태로 나온 것이다. 정출된 것이다. 이렇게 일단 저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다른 의견 있으면 댓글로 좀 주십시오. 흑연이 원형상으로 나온 것이다. 정출된 것이다. 높은 강도와 전성, 연성을 가진다. 높은 강도, 강함, 전성, 연성. 연성은 부드러운 것, 구부러지는 것. 전성, 이 전성을 모르겠네. 전성, 전성. 그리고 덕타일주철관의 성질, 인장 강도, 구부러진 강도와 연신율, 연신율도 모르는 게 맞노? 흑연의 형상이 구형이므로 흑연의 형상이 구형이므로 편상흑연인 회주철에 비해 강도가 높다. 질긴 페라이트, 자석이죠. 질긴 자석으로 되어 있어 높은 연신율, 높은 구부러짐과 연신율, 높은 연신율을 가진다. 연신, 신장률, 부드러움과 신장률.
경도, 탄소 성분의 증가로 경도가 증가한다. 딱딱함, 딱딱함이죠. 경도가. 높은 경도로 기계 가공성은 상대적으로 감소된다. 딱딱하니까 기계 가공성이 힘들겠죠. 예, 상대적으로 감소된다. 내충격성, 전연성이 좋은 페라이트, 전연성이 좋은 페라이트로 되어 있고, 구상의 흑연이 충격을 흡수함. 둥그렇단 뜻인가 본데, 구상, 구상. 내부식성, 내부식성, 회주철보다 내식성이 우수하다. 내파열 압력, 높은 강도로 파열 압력에 잘 견딘다. 잘 견딘다. 파열 압력, 파괴되죠. 파괴, 폭파. 소방의 적용, 배관 내 사용 압력이 1.2메가파스칼 미만의 경우 사용. 노출 및 매립 배관에 적용한다. 노출, 매립 배관, 각종 소화 배관 및 상수도 배관 등. 이상입니다.